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모래요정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예쁜 창 아이들을 좀 몇 개 선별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오늘 준비해 봤어요. 어제 월요일 저희는 매장이 휴무였잖아요. 요 며칠 날씨가 추웠다고 어제 와서 다육이 하엽 정리도 하고 물도 주고 관리를 하는데 하루가 다르게 진짜 예쁘게 물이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다육맘들이 예쁜 색감에 반하게 되는 그런 다육이들이 시작된 것 같아요. 제가 소개할 때도 그럼 더 즐겁고 또 보시는 분들이 눈도 더 즐겁게 되는 그런 다육이들, 예쁘게 물들어가는 과정을 한 주 한 주 다르게 아마 다육이를 통해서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모래요정 유튜브를 통해서 같이 즐겁게 다육이도 구경하시고 또 예쁘게 물들어가는 색감도 저와 함께 보시면 정말 즐거운 그런 눈호강을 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또 한번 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이렇게 준비한 아이들은 제가 작년에 수입받았던 올가 연꽃이라는 품종이에요. 이렇게 앙다문 입술과 이렇게 딱 손톱이 오므라진 딱 연꽃같이 생긴 느낌의 모양의 아이들, 요즘으로 말하면 봉황빌, 심청이빌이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나는 아이들을 제가 수입을 받았었어요. 유튜브를 통해서 한번 선보이고 나머지는 제가 다 저희 농장으로 가져가서 이렇게 종자도 좀 해볼 겸 어떻게 자라나도 좀 볼 겸 이렇게 키웠는데 굉장히 자라면서도 이렇게 포스 있고 멋있게 끝내주게 커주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 중에서도 유독 멋있게 자라준 아이들만 선별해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봉황, 심청이를 구매하시려고 하면 다육이를 판매하시는 사이트에는 가격이 엄청나죠? 또 그리고 그냥 봉황처럼 앙 물어진 아이들, 그런 아이들은 또 가격대가 정말 말도 못하게 비싼데, 요렇게 요 아이는 올가 연꽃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아이고 얼굴은 다 좀씩 다 달라요. 근데 제가 이제 아기 때 이제 포스 멋진 아이들로만 이렇게 수입을 받았었는데 자라면서도 이렇게 예쁘게 커줄지는 몰랐는데 생각보다 너무 예쁘게 그 모습 그대로 참 커져서 제가 이렇게 소개할 맛이 나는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제가 그러면 일단 번호를 매겨왔어요. 1번부터 5번까지는 저희가 사실 이게 제가 수입받을 때 굉장히 저도 좀 가격이 짱짱하게 받아왔던 상품이에요. 제가 사실 키우는 물값, 난방값도 안 나올 정도로 좋은 가격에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니까 요런 포스의 아이들을 키워보고 싶었던 분들이라면은 놓치지 마시고 이렇게 하나씩 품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1번부터 5번은 제가 정말 좋은 가격 5만원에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일단 다 모양이 달라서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 테니까 이렇게 보시고 몇 번 달라 저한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1번은 위에서 봤을 때 이런 형태고, 옆에서 봤을 때는 다들 옆에서는 이렇게 멋있는 약간 오페라 하우스 느낌이 나는 그런 이렇게 모여진 모습의 멋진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1번. 지금 보통 매창들은 이렇게 생겼죠. 근데 다 요런 폼이었어요. 올가연꽃이라는 품종이 이렇게 지금 1번, 그리고 두 번째 2번, 2번도 옆모습은 이렇게. 제가 들어보고 싶은데 자꾸 들었다 놨다 하기가 조금 다칠까 봐서 요렇게 2번, 그 다음에 3번. 3번은 사실 이거 제가 갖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빼놨었는데 저희 신랑이 구독자분께 양보하라고 그래서 내놨어요. 사실 저는 새엽을 되게 좋아하는 성향을 갖고 있어서 새엽인데 이렇게 멋있게 올가 연꽃 중에서 좀 가는 아이가 있었는데 그 아이가 이렇게 끝내주게 환상적으로 이렇게 자랐더라고요. 이렇게 저처럼 새엽 좋아하시는 분들, 환엽 말고 새엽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멋진 포스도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멋있는 새엽의 올가 연꽃 3번, 그리고 4번 앙다문 입술에 이렇게 다 측면이 다 굉장히 날카롭고 예쁘게 생겨서 이렇게 모아지게 예쁘게 생겨서 이렇게 요 정도 가격대로는 제가 정말 좋게 드리는 거니까 부담 없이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4번, 그리고 5번. 5번은 사실 포스가 진짜 좋은데 좀 안타까운 게 여기 손톱이 하나가 좀 이렇게 돼 있어요. 상처는 다 아물었지만 요런 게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패스해 주시고 진짜 있는 그대로 포스가 멋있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5번이 포스도 끝내주는데 저 손톱이 조금 아쉬워요. 이렇게 멋있는 5번. 천천히 보시고 마음에 드는 포스로 가져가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측면 1번, 이렇게 2번, 그 다음에 새엽 3번, 그리고 이렇게 4번. 하나같이 안 예쁜 게 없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4번, 이렇게 해서 5번 이렇게 보여드렸고, 사이즈는 18cm, 평균적으로 다 18cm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옆에 거 이렇게 비교사서로 제가 기본 에보니들과 이렇게 비교해서 좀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이제 7번부터 11번까지는 7만원이에요. 사이즈는 대략 20cm가 조금 넘고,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가 7번이에요. 7번은 옆모습 봤을 때 정말 완전 멋있어요. 7번 이렇게 7번 보시고 그 다음에 8번. 8번도 진짜 예쁘죠? 8번 이렇게 올과 연꽃의 형태들이 다 이렇게 안으로 다 모아지는 모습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8번, 그 다음에 9번. 9번은 조금 더 약간 남성미가 강하고 좀 카리스마 있게 생겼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가운데에서 이렇게 보면은 엄청 예쁘게 이렇게 된 게 9번이에요. 9번. 이렇게 좀 카리스마 있게 생긴 9번. 그리고 10번. 이렇게 10번. 손톱이 요즘에 이제 물이 점점 다 들어가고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정말 예쁘죠? 이렇게 10번. 10번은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 11번부터 제가 다시 촬영하는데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조금 영상을 다시 찍게 되는데 조금 해가 떨어지니까 어둡게 나오는데 11번은 지금 옥색을 띠고 있는 색깔을 하고 있어요. 가운데 지금 이거 보이는 아이들은 지금 피멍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요렇게 다 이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다 이렇게 잎을 하나같이 다 이렇게 모으고 있거든요. 이렇게 11번 측면에서 보면 더 예뻐요. 이렇게 카리스마 있게 이렇게 다 모아진 형태를 하고 있는 예쁜 창들, 사이즈도 20cm가 넘어서 사이즈도 굉장히 좋고 형태는 말할 것도 없이 되게 예뻐요. 이렇게 7번부터 11번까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다섯 아이는 7만원이고요. 그 다음 이렇게 세 아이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하고 층이 조금씩 다 달라요. 이렇게 제가 갖고 있는 이제 큰 아이들 이렇게 너무 멋있죠? 이게 다 보시면 이렇게 점점 이렇게 성장을 이렇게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층이 높아지면서도 이렇게 모아지는 잎장의 형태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커주더라고요. 이렇게 12번 보시고 그 다음에 13번 이렇게 13번도 손톱이랑 이렇게 해서 끝내줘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모여있는 13번. 이런 형태들은 이제 키우다 보면은 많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변이를 일으키면서 이렇게 발생하는데 아기 때부터 이렇게 모아진 형태를 갖고 있어서 제가 이제 가져다가 한번 키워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그 형태를 유지하면서 자라주더라고요. 이렇게 예쁜 13번.
그리고 14번. 보이시죠? 이렇게 다. 나 측면도 엄청 멋있어요. 14번. 요렇게 해서 요 세 아이는 10만원이고요. 그 다음 15번. 15번 보시면 진짜 확실히 창들은 대품이 되면 될수록 그 멋짐이 더 확연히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15번. 15번도 아까 제가 보여드린 11번처럼 옥색이에요. 이렇게 옥색, 그 11번이 크면 이런 느낌을 갖겠죠? 이렇게 15번. 사이즈도 굉장히 큰 대품이고 이렇게 입장도 이렇게 너무너무 예쁜 15번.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15번. 그리고 14번, 15번, 그 다음에 16번, 16번, 16번도 이렇게 멋있어요. 전체적으로 보면 더 멋있고 사이즈도 진짜 끝내주고 측면에서 보면 이 아이도 연꽃처럼 다 이렇게 올라붙어서 굉장히 멋있는 16번. 이렇게 16번. 그 다음에 17번. 17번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보면 진짜 이 금액에 사실 이게 적은 금액은 아니지만 지금 제가 유통되는 시장 그 흐름으로 볼 때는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나가는 거는 확실해요. 이렇게 모아진 형태의 아이들을 키워보고 싶으셨던 분들이라면 좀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올가 연꽃이라는 이름으로 받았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뭐 봉황이다 심청이다 이렇게 판매하지 않고 제가 받은 이름 그대로 그렇게 판매를 하려고 해요. 17번 멋있죠? 이렇게 해서 15, 16, 이렇게 17, 이렇게 해서 14만원이에요. 제가 작은 아이를 받을 때도 14만원에 판매를 했어요. 이게 저렴한 가격으로 들어오지 않고 중국에서도 선별된 형태로만 제가 받았던 거라서 그때도 아주 비싼 금액에 제가 받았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제가 키워서도 그 금액으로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는 거니까 가격은 진짜 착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15번, 16번, 17번 이렇게 세 아이는 14만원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18번은 사실 이거는 제가 진짜 그냥 저 가지려고 저희가 실생에서 받을 때 이게 예쁜 애는 떡잎부터 다르다고 아기 때부터 모양이 좀 특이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자라주나 계속 유심히 지켜봤는데 이렇게 특이하게 입장이 이렇게 특이하게 자라는 거예요. 이렇게 회오리 치듯이 자라면서 또 가운데는 이렇게 다물고 있는데 너무 신비롭게 커서 너무 멋있어서 제가 이거는 나 가지면 안 되냐, 저 가지면 안 되냐 소리, 우리 신랑이 제일 싫어하는 소리.
제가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면은 계속 갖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저도 약간 장사꾼이 아니라 약간 매니아처럼 자꾸 예쁜 아이들을 보면 자꾸 사고 싶고 갖고 싶고 그런 마음이 많아서 이렇게 그래도 구독자분들께 양보하는 이 아이는 저희가 실생에서 유일하게 이렇게 특이한 아이가 나온 거예요. 얘는 올가연꽃으로 나온 게 아닌데 이름도 짓지 못한 무명이지만 정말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잎장이 돌아가면서 나오면서 속에는 다 이렇게 다물어져 있는 이 아이는 제가 정말 하나뿐인 아이라서 20만 원에 제가 판매하려고 하니까 이 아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18번 저한테 문자 주세요. 지금 제가 보여드린 18번부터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멋있는 아이들은 다 중대품 이상의 사이즈들을 갖고 있는 아이들이니까 이렇게 좀 공간이 있으신 분들이나 창을 좀 잘 키우시는 분들이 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1번부터 이렇게 18번까지 제가 선별한 아이들 소개시켜드렸는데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있으면 캡처 하셔가지고 번호 알려주시면 제가 그 번호 아이들 예쁘게 잘 포장해서 댁으로 잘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선별해서 키워온 아이들, 예쁜 아이들로 저녁에 힐링하시면서 보시면 되고, 이렇게 멋스럽게 창이 또 변이를 일으키면서도 이렇게 자라주는구나 라는 걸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육이의 세계는 무궁무진하니까 좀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아이들로 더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는 모래요정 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맛있는 식사하시고 편안한 저녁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콩분용 예쁜 세트를 한번 짜서 뿅 하고 나타날 테니 콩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세요. 그러면 저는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